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퍼스트월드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2009년에 포스코건설이 준공한 아파트로 6개 동 1596세대 규모의 64층 건물 중 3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58평 남동향이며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드레스룸, 발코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12억 8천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8억 9,600만 원입니다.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 의하면 아무도 등재되어 있지 않으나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고 배당을 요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임차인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상담이 필요하시면 문의해주세요.